안녕하세요. 지금 캔톤페어에 있는데요. 저 멀리 보이는 버스들은 잘 보이시죠? 사실은 이거는 캔톤페어랑 호텔 서로 가는 왕복 셔틀버스입니다. 근데 모든 호텔들은 다 이런 셔틀버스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래서 호텔 예약하실 때 꼭 어, 문의하시고요. 전화로든 아니면 이메일로든 한번 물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각 버스마다 주차하는 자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호텔 관계자한테 무조건 한번 물어보세요. 주차 위치 어딘지. 이런 셔틀버스가 있으면 다니기가 정말 편합니다. 이 시기에 외국인들이 정말 정말 너무 많이 오기 때문에 어, 그래서 택시 잡기가 되게 힘들고 중국의 띠디 택시 저런 것도 타기가 엄청 어렵습니다. 캔톤페어 끝났습니다. 이렇게. 네, 기회 되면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